안녕하세요, 김대규입니다. 얼마 전 콜 오브 듀티 시리즈의 신작 콜 오브 듀티 모던워페어2 리부트 캠페인 얼리 액세스가 열렸습니다. 저도 들뜬 마음으로 예약 구매를 했었기 때문에 일주일 먼저 캠페인을 접해볼 수 있었고 하루 만에 엔딩을 봤는데요. 사실 이번 모던워페어2 리부트는 조금 많이 부담스러워진 스탠다드 기준 84,000원이라는 가격에 출시했기 때문에 저처럼 캠페인만 즐기는 분들이라면 이번 작품을 구매해야 하나 말아야 하는 고민이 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새로 나온 모던워페어2 리부트 캠페인은 어땠는지 좋았던 점과 별로였던 점을 두루 살펴보면서 84,000원에 구매할 만한 게임인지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콜 오브 듀티 모던워페어2 리부트 캠페인을 시작하자마자 여러분들께서는 그래픽이 엄청 좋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이게 사실 정말로 별게 없거든요. 그냥 협곡에서 총 들고 있는 화면일 뿐인데 이게 진짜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이번 작품이 새로운 엔진으로 만들어졌다고 하던데 이런 게 차세대 그래픽이구나 싶을 정도로 캠페인 첫 화면은 정말로 훌륭했죠. 물론 게임의 시작부터 끝까지 이런 퀄리티를 다 보여주는 건 아닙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원래 그래픽 좋은 게임도 강조하고 싶은 부분에서는 훌륭하게 그래픽을 깎고 잘 안 보인다 싶은 부분에서는 대충대충 만들어서 넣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던워페어2 리부트의 그래픽 수준은 첫 협곡 화면이 별 5개라고 친다면 전체적으로 4개 반 정도의 정말 훌륭한 수준의 그래픽을 보여주는 건 맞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유튜브를 통해 보고 계신 이 화면, 게임의 원본의 느낌을 온전히 전달해드리지 못하는 것 같아 정말 아쉽기만 한데, 아무튼 인게임 그래픽은 정말 정말로 훌륭한 편이니까요. 그래픽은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시네마틱 얘기를 빼놓을 수 없죠. 시네마틱 영상 또한 아주 훌륭합니다. 모던워페어 1 리부트 때도 시네마틱 퀄리티가 정말로 훌륭한 편이었는데요. 2 리부트 시네마틱은 전편보다 조금 더 좋아졌나 싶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워낙 1 리부트 때 충격적인 수준의 시네마틱을 만들어서 그런지 이번 작품에서 체감되는 향상폭이 조금은 덜한 것 같긴 하더라고요. 이번 모던워페어2 리부트에서는 기존작에서 볼 수 없었던 새롭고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새로운 경험이라고 한다면 가장 먼저 장갑 시스템을 언급할 수 있는데요. 이번 작품에서는 적들이 방탄 헬멧과 방탄 조끼를 입고 있을 때 해당 방어구를 먼저 깨지 않으면 적을 사살할 수 없었습니다. 기존 작품들에서는 방탄 헬멧, 방탄 조끼를 끼고 있는 적이라고 해도 쉽게 쉽게 없애버리곤 했었으니 어떻게 보면 더욱 현실적으로 게임이 변했다고 할까요?
또한 캠페인 미션도 새로운 유형의 미션이 생기기도 하고 전작에 있었던 다양한 요소들을 차용한 미션들을 보여주는 등 캠페인을 진행하며 새롭고 다양한 경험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구체적으로 나열해보자면 차량을 탈취하며 추격전을 벌인다든지 공중지원을 한다든지 아무런 무기를 갖고 있지 않은 채로 주변의 아이템을 파밍하고 이를 통해 급조한 무기로 적을 없애가며 탈출을 한다든지 등 과장을 조금 보태자면 마치 하나의 게임 안에서 여러가지 유형의 게임을 즐기는 듯한 콜 오브 듀티라는 FPS 게임에서 보여줄 수 있는 신박한 유형의 경험들을 다 모아놓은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새롭고 다양하다는 것이 모두 만족스러웠다는 뜻은 아닙니다. 이번 작품에서 새롭게 생긴 방어구 시스템의 경우 이로 인해 적들을 없애기가 더욱 까다로워진 면이 있기 때문에 캠페인 후반부로 갈수록 방어구를 입은 적들 때문에 난이도가 올라가게 되는 문제가 있고, 총알을 몇 발씩 쏘아대도 죽지 않기 때문에 뭔가 조금 비현실적인 느낌이 들기도 했습니다. 현실적으로 변한 것 같지만 더욱 비현실적이게 변한 것 같은 정말 묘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캠페인 미션도 새로운 요소들이 도입됐지만 그러한 요소들이 전부 재밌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차량 추격전은 아주 조금 지루함이 느껴질 정도로 길다는 생각이 들었고, 아무런 무기 없이 파밍을 통해 탈출하는 미션은 생각보다 난이도가 있는 편인과 동시에 특정 구간에서 좀 억지다 싶을 정도로 죽어대는 통에 몇 번이고 게임을 끄고 싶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죠. 때문에 이번에 새롭게 등장한 여러 요소들의 경우 새롭고 다채로웠지만 만듦새가 아쉬웠다고 표현할 수 있겠네요. 다만 저처럼 새로운 경험을 하는데 더 큰 가치를 두는 게이머라면 모던워페어2 리부트가 주는 경험이 그래도 괜찮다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기본적으로 만듦새가 아쉬울 뿐이지 우당탕탕하는 맛은 여전히 있는 게임이니까요. 스토리는 조금 아쉬운 편에 속했습니다. 일단 핫산이라는 메인 빌런이 등장하는데 게임을 하는 내내 얘가 왜 메인 빌런이지 싶을 정도로 존재감이 좀 얕았거든요. 그리고 게임 중반부쯤 갑자기 적대하게 되는 캐릭터가 있는데 이 캐릭터와 적대하는 게 정말 뜬금없이 갑자기 이루어지기도 하거니와 이 캐릭터가 퇴장하는 장면이 너무나도 허무해서 아, 이게 뭐야 싶은 순간이 있기도 했죠. 또한 굳이 이 순간에 브로맨스를? 이라고 생각했던 순간도 있었고 조금 오글거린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과장해서 유대감을 표현하는 순간도 있는 등 스토리의 몰입을 방해하거나 매끄럽지 않게 느껴지는 요소들이 더러 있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더 깊게 이야기를 하면 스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스포 없이 가기 위해서 두루뭉실하게 표현을 했는데요.
게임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아마 공감을 하실 테고, 아직 해보시지 않은 분들이라면 나중에 플레이를 해본다면 분명히 느끼게 되실 정도로 확실하게 별로인 순간들이 더러 있었습니다. 이 외에도 정말 강력 스포가 될 수 있어서 언급하기 어려운 게 있긴 한데, 굳이 돌려 돌려서 표현을 하자면 셰퍼드 장군, 이 폐급 새끼. 이번 모던워페어2 리부트를 저는 어려움 난이도로 플레이해서 7시간 반 정도 플레이를 했었는데요. 전작인 모던워페어 1 리부트를 어려움 난이도로 5시간 정도 플레이했었으니 나름 분량은 더 늘어난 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여기에 함정이 있는데, 개인적으로 1 리부트에 비해 이번 작품에서 플레이 타임이 늘어난 이유 중 하나가 너무 억지로 죽여대는 구간이 많이 있었기 때문이기도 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그런 구간을 제외하면 7시간 정도로 생각하시는 편이 좋지 않을까 싶네요. 게다가 앞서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몇몇 미션들은 분량을 늘리기 위해 억지로 미션 길이를 늘렸나 싶을 정도로 아주 조금 지루하게 느껴지는 구간도 있었기 때문에 조금 길어진 분량이 그렇게 살갑게만 느껴지지는 않았습니다. 오늘은 84,000원이라는 어마무시한 금액으로 출시한 콜오브듀티 모던워페어2 리부트 캠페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솔직히 저는 꽤 재밌게 플레이했었습니다. 일단 그래픽이 기대 이상이었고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었다는 점이 만족스러웠기 때문인데요. 그러나 다른 사람들에게 추천할 수 있냐를 물어봤을 때는 조금은 망설여지는 게 사실이긴 합니다. 저야 앞서 언급했었던 여러 단점들보다 장점들이 더 눈에 들어왔고 그 부분에 있어서 만족스럽게 플레이를 했기 때문에 좋았지만 다른 분들의 취향은 저와는 다를 수 있기 때문이죠. 무엇보다도 84,000원짜리 게임 분량이 그리 길지는 않은 편에 속하기에 캠페인만 보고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이라면 솔직히 당장 구매를 추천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어차피 콜 오브 듀티 시리즈는 세일을 종종 하는 편이기 때문에 가급적 세일 기간을 노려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다만 저처럼 그래픽이나 다양한 경험을 하는 것 자체에 큰 가치를 두시는 분들이라면, 그리고 콜 오브 듀티 시리즈를 즐길 때 뭔가 이 스토리보다는 우당탕탕하는 총 쏘는 맛 그 자체를 더 중요시하시는 분들이라면 84,000원이라는 가격이 조금은 과한 느낌이 있지만 확실히 재미는 있을 거예요. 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김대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